또 이거부터 시작이네.
난 좋아. 난 좀 즐길게요.
아, 응,
이렇게. 소가 벌써 녹아.
응.
제가 이쁜 걸 알아서 저렇게 있다.
알아, 그때잖아.
어.
웃기네.
오늘 너무 이쁨.
진짜. 그러니까.
엄마가 찾은 곳이랑 뭐 다른데 이름이?
아니다, 이거 맞다.
이거 맞나? 그래?
근데 그 사진은 없을. 그거는,
이게 지금 42,000원이야?
어, 이거 한 마리가.
와,
그걸 안 그렇게 했나? 엄마 그랬잖아, 한 마리.
비싸네.
17,000 줬는데, 그것도 그때.
아.
응?
직원분은 우리한테 말을 안 해주셨을까? 겁나 야만인으로 봤겠다. 손으로 그냥 쫙쫙 빨아 뜯어먹고.
그런 거에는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우리 길치라서 안 돼.
이거 닫혀있지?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아니, 돼? 좀 내릴까?
더 내리게?
응, 더 내려야 되겠어. 햇빛이 너무 많대.
엄마!
어? 아이, 깜짝이야. 이게 뭐냐?
엄마가 저거 떨궜어.
이때까지 내가 이게 빠지는 거지.
그래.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대손시키고 있는데. <laughs> 씨.
이미 한 명을 드시고 오셔서 지금 만취 상태예요. 두 발로.
귀여워. 아! 개 아픈데.
이 좀 잘 찍고 있는 거 맞나?
아니요, 저 이거 영상 남기기용이라서 그냥.
그래도 이왕이면 조금 맞춰서 찍어.
야, 빨리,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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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빨리.
개 복실복실하지 않아?
Oh my god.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내 거 냄새 맡아주니?
검사하는 중.
응. 고양이 냄새가 좀 날 거야. 안녕.
예쁘지?
<laughs> 어머. 삼각대라도 들고 올 걸 그랬나 봐.
우리 집에 어딘가 있을 텐데. 우와, 이거 치즈 모짜렐라 베이글처럼 생겼다.
빵이 진짜 특이하네.
그니까.
먹어도 되는 거 맞겠지? 아, 귀여워. 미치겠어. <laughs>
진짜 근데 먹을 때 끝까지 이렇게 쳐다봐.
응.
하나라도 걸려라는 심정으로.
귀엽다. 줘요. 아, 너무 귀여운데? 지금 따따한 궁뎅이를 나한테 나눠주고 있어. 빨래 돌리면서 양말 읽어가지고 짝재기로 다님. 잡네.
너무 애를 납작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신경 쓰고 있어. 샤폭샤.
시체 위에 몽이, 시체 위에 강아지.
아, 너무 따끈하고 좋아요. 진짜. 우리 애들 나한테 안 해줘, 이렇게.
저 사람 왜 저래 하는 표정인데? 매우 당황한 똥땡이의 뒷모습.
등 돌렸네?
몽이 표정.
놀랬어? 놀랬어?
뭐 이래도 그렇게 얘 이거 얼굴 안 들어가게 해야지.
그런 일을 당했다는 게 진짜 너무 진짜 개탄스럽고 또 쪽팔리고 막 그렇거든요.
물 보는 게 진짜 귀여워.
반만 나왔어. 그래서 깔끔한 게 뭐야? 하고. 완전 지금 걔 잼민이 같아요. 크레페 한 손에 들고 지금 피크민 하는 거 졸라 잼민이 같거든요. 네, 심으세요.
그래, 근데 그래도 오늘은 명절 전에 다 모여가는 많이, 아, 그럴라.
어, 명절이라도. 응, 응.
음.
그러니까
아니, 세 명 다 고양이 양말 신었어.
요 발이 좀.
가지 좋아. 아니, 왜 가지 나물도 그냥 먹으라고.
아, 나물은 씹으면 즙이 나오잖아.
얼마나 맛있어.
아, 맛없는 즙이 쭉 나오는 게 너무 아, 그래서 네가 우리 집 왔을 때 가지나물 다 먹고 갔잖아.
맛있는 즙이야. 맞아.
아직도 안 돼.
야, 그게 8년 전이야 벌써.
충격이라 할 말이 없다.
얘 가출했을 때?
어. 거의 이벤트라 가지고 다 알고 있어. 가출했을 때? <laughs> 양꼬치 10개 추가. 맛있다.
데리고 와.
어, 또 와.
야, 또 오고 싶어.
야, 파르페 진짜 간지다.
어, 진짜 이게 파르페지. 나 대전 가서 먹은 파르페 훨씬 비싼 거였는데 진짜 맛대가리 하나도 없었어.
쌍욕하지? 보자.
야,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
야, 진짜.
야호, 30살이 되었어. 하고 싶어.
그냥 동숲이 좋은 거잖아, 니는.
그래.
아니, 귀엽지 않나?
아니, 귀엽지. 근데.
모여봐요. 서른의 숲 하면 되겠다.
어, 그랬어.
맞지? 이거 마음에 드는 그 동숲 캐릭터 해가지고 하자.
그래.
너무 귀엽지 않니?
그냥 동숲이 하고 싶은 거잖아. 뭔 서른에 <laughs> 하고 싶다고 하는 거야.
2년 동안 잘 간직하고 있어.
귀엽잖아.
어, 까먹으면 뒤져.
<laughs>
알람 맞춰놔야겠어.
서른이 되면 내가 이걸 다시 공유해주겠다.
그 물컵인데 왜 걷다 꽃을 꼽냐고.
아니, 뜨거운 물을 보니까 이 다른 그거에 하면 안 되잖아 싶었어.
귀여워.
저게 힙합이야.
내 친구 같다. 이게 웨이팅 우리 3시간 반?
4시간.
4시간. 응.
야, 이렇게 익혀 잘 넣는데 혹시.
뭐?
어, 그대로 매운데?
마라맛 많이 나?
어, 마른 맛도 그렇고 너무 매운데?
아니, 난 먹을 수 있어.
저 치즈 있다.
일단 먹고 생각해볼게.
너무 매운데?
아니, 먹고 생각해본다고.
됐겠지?
어.
어. <coughs>
추루 같지? 표정 봐.
응.
개빡쳤는데? 어?
응?
어?
응.
근데 이건 아니지?
다른갑다, 저번에.
응.
그거하고.
홍시, 안녕.